이번 불수능 끝나고 각종 커뮤니티에서 학생들이 쓴 댓글들을 봤어. 강사들 총평은 다 사후 결과론이다. 시험장에서 머리 하얘진데 스킬이 기억나냐? 국어 수학도 벅찬데 영어 단어장 십 회독? 현실감이 너무 없네. 솔직히 말할게. 그 말 다 맞아. 시험장 들어가면 머리 하얘지는 거 나도 알아. 누가 우아하게 독해를 해. 숨쉬기도 버거운 시험장에서 그런 여유는 없어. 그리고 올해 수능이 딱 보여준 게 그거야. 이 시험은 더 이상 해석력을 뽑는 시험이 아니라 필요한 정보만 골라내는 능력을 묻는 시험이라는 거. 시간도 체력도 빠듯한 구조를 일부러 만들어 놓고 평가원은 정말 단호하게 말한 거지. 전체를 끝까지 읽는 학생이 아니라 핵심 신호만 잡아내는 학생을 고르겠다. 이게 올해 시험이 준 진짜 메시지야. 상황 판단을 빠르게 하는 전략가를 고르겠다는 선언이지. 다른 강사들 말도 다 일리는 있어. 단어장 십 회독해라. 지문 하루 열 개씩 분석해라. 그게 정석이지. 그런데 그거 지금 우리 현실에서 진짜 가능할까? 국어 수학도 버거운데 하루 세 시간씩 영어 붙잡으면 체력 무너지는 거 당연하잖아. 그래서 난 열심히보다 가성비 있게 가야 한다고 말하는 거야. 내가 말하는 이글아이는 머리로 푸는 게 아니라 몸이 반응하는 훈련이야. 이 단어가 나오면 이 문장은 함정이다. 이 구조가 뜨면 이게 정답 트리거다. 생각하지 않아도 반응하게 만드는 감각. 그게 바로 시험장에서 살아남는 감각이야. 이건 단순히 내 감이 아니라 데이터야. 파레토의 팔공이공 법칙, 셰넌의 정보이론. 뭐 다 복잡해 보여도 결론은 간단해. 수능 지문의 팔십 퍼센트는 소음이고 정답은 그 안에 이십 퍼센트 정보에만 숨어있다. 너희가 시간이 모자란 이유? 그 쓸모없는 팔십 퍼센트를 끝까지 성실하게 해석했기 때문이야. 근데 그건 네 잘못이 아니야. 학교도 학원도 그렇게 가르쳐왔거든. 이제 우리 역할은 더 열심히가 아니라 다르게야. 읽는 애로 일 년을 버티면 점수가 흔들리고 찾는 애로 팔 주만 훈련하면 점수가 고정돼. 그게 바로 내가 말하는 이글아이 리셋의 핵심이야. 겨울방학이 길다고? 뭘 해야 할지 막막해서 흘려보낼 거 나 다 알아. 복잡한 거 싫고 딱 이것만 하면 된다는 명확한 미션을 줄게. 길게 갈 필요 없어. 딱 팔 주. 그리고 삼월 학평으로 기세를 제압해야 돼. 이번 겨울 네가 해야 할 건 무작정 단어 외우기가 아니라 평가원이 애착하는 단어만 집중적으로 먼저 보는 거야. 읽는 애로 일 년 내내 학원 다녀봤자 제자리 걸음이야. 하지만 이글아이를 장착하고 팔 주를 보내면 문제 자체가 완전 다르게 보여. 내가 말한 이 다 읽지 않고 답을 찾는 방법, 말로만 들으니까 감이 잘 안 오지. 그래서 내가 너희를 위해 비밀문서 하나를 준비했어. 딱 다섯 페이지야. 듣기, 주제 찾기, 장문 독해. 시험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합법적 치트키만 담았어. 이건 서점에도 없는 거야. 강남에서 고삼 수능만 가르친 내 십구 년 노하우 중 가장 핵심만 뽑아낸 치트키니까. 지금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 신청서만 작성하면 일 초 만에 무료로 보내줄게. 단, 경고하는데 눈으로만 읽고 만족할 거면 받지 마. 진짜 이번 겨울에 삼 등급 이하 과목에서 탈출하고 싶은 사람만 받아가. 넌 혼자 하는 게 아니야. 이 노트가 너의 첫 번째 무기가 될 거야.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고 이번 겨울 진짜 결과로 증명하자.